자, 경기 시작됐습니다. 먼저 5시 토스 ChonNom 장영욱 선수입니다.
네.
테란으로 종변을 원했지만 안타깝게도 거부가 됐어요.
<clears throat> 그렇죠.
네.
일단은 근데 실력으로 따지면은 당연히 정용락이 훨씬 잘하긴 하는데 한 번씩 이 친구가 자기 혼자 약간 좀 올인뽕 같은 거에 취해가지고 혼자서 자멸하는 경우가 한 번씩 있거든요.
네. 네. 그렇군요. 자, 11시에 Gom- 정용락 선수. 일단 토스가 서치 굉장히 빠르게 왔습니다.
네, pylon 서치.
네. 그리고 구드론이네요.
<clears throat> 네, 아니, 구발이죠, 구발.
구발.
네. 일단은 구발을, 잠시만, 땡땡인, 엥?
오.
끝났는데요?
자, 그래도 러쉬 거리가
아니,
그래도 좀 긴 편 아닙니까?
살짝 있는 편이긴 한데, 아니, 그래도 이게 그나마 약간 오바를 치자면은 일꾼 캐는 거 한 두세 마리 놔두고 나머지 다 나와가지고 이쪽에 센터 쪽으로 나가는 좁은 다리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저기서 일꾼이 한 부대씩 나와가지고 거기서 뭐 시간을 끄는, 지금, 아, 왜 안 달려?
근데 이 probe로, 시간을 너무 잘 끌었습니다.
근데 이거 뭐 저그도 보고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당연히 구발인 걸 봤으니까 당연히 캐논 먼저 지었겠지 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그쵸. 네. 그쵸. 포토를 두 개를 했겠지라고.
네.
Probe를 잡고 나서도 달리지 않습니다.
와, 더군다나 네. 이게 근데 캐논이 두 개도 아니고 하나 지었거든요, 하나? 너무 잘 쳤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구발을 했는데, 심지어 상대가 땡렉인데.
네. 그렇죠. 땡땡이고 또 캐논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를
그쵸. 하나밖에 없는데. 지금 보면은 지금 눈 뒤집어지죠. 저그 입장에서는.
네. 네.
Overlord는, 네?
그래서, 잠시만요. 정신 차려야죠.
Overlord는 왜?
설마.
설마? 설마.
설마, 설마. 와.
와. <laughs> 이거 잡혔으면 사실 나가고 싶었을 거예요.
끝났죠? 그죠. 끝났을 거예요, 그러면은.
나가고 싶었을 텐데 다행히 잡히지 않았습니다.
네. 이러면서 저그가 지금 히드라덴 올렸거든요. 투햇 히드라.
근데 밑에 포토 닿을 수 있거든요. 완성되면.
그렇죠.
조금 도망가야 돼요.
이게 투햇 히드라가 지금 보시면은 캐논이 상당히 전진해 있잖아요.
네. 네.
살짝 뒤로 뺀 상태로 지은 게 아니라.
네, 그쵸.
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사업 안 하고 발음만 된 상태에서도 깰 수 있거든요.
이거 Overlord 잡히겠는데요?
잠시만요. 그럼, 잠시만요. 씨.
Overlord가 <laughs> 잡혔어요.
이러면 망했어요. 이러면 망한 게 왜냐면은, 네, 안 그래도 워낙 초반에 이거 좀 짜내는 빌드인데, 그거,
그쵸. 지금 two hatchery 히드라덴인데.
네, overlord가 잡힌 거는, 이건 좀 많이 당황스러운데요.
자, 승자 측 역배 터지나요?
그렇죠. 이게 근데
저도 오버 잡히고 투엣 히드라 이겼거든요. 라고 깡봉님이.
그렇죠. 이게 근데 무난한 운영이면은 너무 좋은데 이게 어차피 저그가 초반에 한번 박치기 하고 끝내는 빌드거든요.
근데 저 약간 뒤가 없는 플레이.
네, 그러다 그래도 일단 probe 반응? 그렇죠. 토스가 이러면은 봐야 될 게 일꾼 하나 더 빼가지고 지금 12시 쪽 멀티가 없었으니까 저쪽에 9시 쪽에 있는 멀티를 확인하고 뭐 삼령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당장은 뭐 아니겠지 이런 단순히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렇습니다.
그리고 일단은 히드라 발업이 됐고 근데 이게 발업만 되면 되거든요. 왜냐면은 캐논이 너무, 너무 가까워가지고
네.
지금 zealot 나오는 거 봤고 지금 zealot을 센터 좀 나왔을 때 너무 가까이서 말고 센터 나왔을 때 싸먹어가지고 아, 너무 달리진 않네요. 다 약간 좀 돌려줍니다. 그 히드라를 옆으로.
포토는 아직은 둘밖에 없어요.
네, 살짝 근데 약간 허둥지둥 되는 듯한 느낌도 있습니다. 히드라가. 히드라 계속 뽑아주고 있고. 근데 아, 링 달려야죠 이제. 링 달려야 돼요 이거.
그쵸? 같이 뛰어야죠.
뭐 일단은 아 근데 캐논 두 개뿐이라 이게 그러니까 아 캐논을 하나 정도는 더 찍을 법도 한데 왜냐면 상대가 또 구발이었다 보니까
네. 맞아요. 워낙에 이제 초반에 워낙 유리했기 때문에, 뒤쪽에 포토.
그렇죠. 왜냐 상대가 구발이고 그 over도 잡았다 보니까 조금만 더 수비에 투자할 만한데 일단은 너무 위험해요.
그쵸.
더군다나 지금
그쵸. 상대는 뒤가 없이 이제 달려드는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토스가 조금 더 안전하게 수비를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, 이거 이러면은,
네 갑니다 갑니다. 아 끝나겠는데요? 과연?
저글링이 길막 해주면서 포토 점사, 히드라가 포토 점사 해주죠.
그렇죠. 아 그렇죠.
이러면은 너무나도 좋게 시작을 했음에도,
그렇죠. 이렇게 그러니까 이 한 타이밍만 넘기면은 엄청 좋은 건데.
SHSH의, 그쵸. 맞습니다. 드론 앞마당에 두 마리 붙어 있어요.
네. <laughs>
커세어가 나오긴 했는데,
네. 그러면서 일단 그래도 zealot 5개긴 하거든요. 그래도.
네.
하지만 좀 있으면 뒤에 계속 히드라 오기 때문에 한 부대가 넘을 거예요.
그렇죠. 그리고 질럿은 발업도 안 됐기 때문에, 발업 안 된 질럿, 근데 히드라가 너무 붙어서 쏴주네.
네. 그렇죠. 아 이게 약간 생각을 조금만 더 했으면은 왜냐면 상대 구발이고 또 저도 overlord까지 잡았으니까 이 사람한테 운영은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고 좀 더 좀, 예.
네. 네. 그쵸. 맞아요. 저 뒤가 없겠다, 저그. 안전하게 수비만 하면 내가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.
적어도 그렇죠. 적어도 딱 유일하게 이길 수 있는 한 타이밍을 정확하게 재가지고 네, 확실하게 끝내는 모습입니다.
맞습니다. 와. 야, 정용락 선수 굉장히 불리하게 시작을 했는데, 치즈.
GG.